안녕하세요. 저는 민세령이고 나이는 아홉 살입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생입니다. 그 다음에 천국, 천국 얘기하겠습니다. 천국 올라갔을 때는 어, 그냥 쏠살같이 그냥 확 올라갔습니다. 흰 줄기가 번개에서 그냥 치고 올라갔습니다. 어, 그래서 천국에 올라갔을 때는, 어, 천국에서는, 어, 선교사 임명장을 받았고요. 선교사 임명장은, 근데 저는 천국에 매일매일 올라갔다는, 곧 간다는 걸 예수님이 약속하셨어요. 선교사 임명장은, 음, 금색이고 색깔이 번쩍번쩍, 다른 사람들 것도 다 금색은 아니에요. 어, 다른 사람들 거는 금색, 은색, 어, 뭐 다이아몬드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금색이에요. 어, 근데 금색이 왜 금색인, 금색인지 모르겠는데 금색의 선교사 임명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밑으로 어, 나와 있었는데 제가 천국 글씨를 잘 모르니까 어, 어, 이렇게 알아듣지를 못했어요. 천국에 올라갔을 땐 저도 방언을 했는데 방언 예수님이 매일매일 올라가겠다고도 말하셨어요. 어, 그 다음에 어, 어, 제가 천국, 천국 집에 갔거든요. 천국 집에는, 어, 어, 천국 집에, 천국에 올라갔을 때 맨 처음에 본 것은, 어, 대문이었거든요. 대문이 이렇게, 이거는 다이아몬드고, 음, 대문에 이렇게, 이게 다이아몬드에 이렇게 걸려 있었고, 이것들은, 어, 대문의 색깔이었어요. 대문의 색깔이 어떠하였냐면 은색깔이었고요.
그 다음에 계단에 우리가 옛날 때 죄 지은 것들 보이는 화면으로 계단이 그랬어요. 통용스럽게. 아니, 옛날 때 씨씨티비처럼 막 나오면서 이렇게 걷는 거예요. 그래서 대문으로 들어가는, 어, 천국 안에 들어가서 맨 처음으로 보는 것은, 어, 구름과, 어, 풀이에요. 초원. 초원을 맨 처음에 봐요. 환란 날 때 올라갈 때도, 아니, 아니, 휴거날 때 올라갈 때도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어, 그, 초원에 있는 풀들 히히, 히히, 호호 이러면서 다들 웃고 있어요. 음, 근데 막 생명은 아닌데 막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 구름을 또, 음, 만졌거든요, 저가. 그때 예수님은 같이 있었어요. 구름의 색깔은 조금 달랐어요. 어, 음, 구름은 약간 파란색, 약간 파란색이에요. 구름의 색깔은 아주 이쁘고 만지면 진짜 손 같은데 이게 만지면 그냥, 근데 점점 사라져요. 솜사탕이 녹, 녹는 것 같이, 어, 한 입 베어 물면, 어, 맛이 나요. 근데 구름이 이 땅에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어, 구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구름이 또, 음, 구름이 웃고 있어요. 히히 이렇게 이렇게 웃고 있는데, 어, 내가 저가 만졌더니, 어, 푸실에서 손 같은 거는 손 같고, 어, 막 녹, 녹았어요. 그 다음에 또, 어, 꽃들도 봤거든요. 꽃들은 정말 화려했어요. 아니, 꽃들이 어땠냐면 네 잎이었거든요. 꽃들이, 꽃들이 네 잎인데, 아니, 무지개 색깔 한 잎은 빨간색, 한 잎은 초록색, 한 잎은 빨간색 이렇게 반복되는 꽃도 있었고, 그 노란자에는 어, 이런 꽃에서, 어, 여기에서는 여기 노란 데에서는 꽃이 이렇게 얼굴이 있었어요. 신기하게 얼굴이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어, 점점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점점 따뜻한 공기가 더 더 더 더, 어, 풀수록, 어, 계속 더 더 느껴지더라고. 맨 처음에 잘 안 느껴졌는데 좀 가다가 갑자기 확 느껴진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백화점 쿠폰은, 어, 천국에도 백화점이 있어요. 아, 지금은 말하지 말까? 지금은 안 말하고요. 어, 그, 들어가면, 어, 천국에 벤치가 있어요. 그 벤치는, 어, 하루에 색깔이 첩첩, 첩첩첩 하면서 바뀌어요, 색깔이. 어떨 땐 빨간색이었다가, 어떨 땐 핑크색이었다가, 이렇게 바뀌고요. 그 다음에 또 예수님 집 가봤거든요. 예수님 집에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집이 다 있어요. 예수님 집은 왕관 모양이고 금색이고요. 집 안에 들어가면 사우나도 있어요. 그 온천, 예수님 온천 같은 데 좋아하시는지 온천처럼 따뜻한 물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면류관, 면류관은, 어, 면류관 아주 어, 가시 면류관도 있었고 종이 면류관도 있었고 플라스틱 면류관도 있었고, 어, 보통 면류관, 어, 그냥 뭐 그냥 어린이용 면류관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어, 점점 더 더 더 더 더 좋은 것 중에 제일 안 좋은 게 가시 면류관이었어요. 가시 면류관. 그 다음에 예수님은 믿음 생활을 잘 안 한 사람들한테 채찍으로 때려요. 이제 백화점 얘기할까요? 그 백화점에는 쿠폰이 있어요. 그 쿠폰을 어떻게 버는 거냐 하면, 천국엔 그거는 돈과 같이 한데, 어, 이렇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렇게 믿음 생활하고 전도하고, 어, 성경 공부하고, 어, 그러면, 어, 쿠폰이 오십 퍼센트 더 생김. 그렇게 쿠폰이 그렇게 잘 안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생활에 필요해요, 쿠폰은. 어, 생활비처럼 그게 또 생활비예요. 쿠폰이 생활비거든요. 집 없는 사람들은 쿠폰도 없고 그런데 딱 중요한 게 한 게 있어요. 어, 천국, 어, 이 지상에서 음, 아, 죄졌네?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어, 또 죄졌네? 하고, 어, 그 다음에 똑같은 죄를 계속 반복해서 짓고, 사장님들, 아, 이따가, 아, 내일내일, 다이어트 미루는 것처럼, 음, 하고, 어, 그냥 교회 따다다, 이렇게 교회에서만 잘 구르는 사람들은 천국에서 가시는 곳에서 엉덩이 채찍으로 맞고, 그 다음에, 어, 밖에서 이렇게 길가에 앉아 있어요. 천국에 사람들이 많이 그래요, 많이. 이 절반이 이만큼이 다 거지예요. 이만큼이 여기까지 다 노숙자예요, 다 노숙자. 아, 저는 천국에 노숙자 없고 화려하게 살겠지 이 생각만 하고, 어, 그 다음에는 몰랐지. 어, 아, 집들도 없어요. 그 거지들은. 거지들, 노숙자들은 거지라긴 좀 그러니까 노숙자들은 그 다음에 또 옷은 보석으로 바뀌는, 제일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이 이게 보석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꽃이. 어, 제일 믿음 잘하는 사람이 이 보석이 엄청 바글바글 엄청 무거워요. 근데 또, 어, 엉덩이 채찍으로 맞은 사람들은 위에 옷을 그냥 벌거벗었어요. 이렇게 벌거벗어가지고 조금 안쓰럽긴 하던데 그 사람들 길가에서 그냥 앉아서 어, 그 다음에 배고프면 아, 배고파, 아, 이렇게도 느껴요. 배고픔도 이 세상에서 느낀 것과 같이 어, 배고픔도 느끼고 다 느껴요. 천국에서, 천국에서도 지옥, 그 지옥이다. 이 지상같이 다 이렇게 아프면 아픈 아! 이렇게 느껴요. 엄마 잠깐 스탑, 나 쉬 좀 할게. 그다 아니 그 사람들이 근데 그 노숙자들 어떻게 집을 그 집을 짓긴 해요 일단. 근데 어 다른 사람 집 지어주는 일하고 진짜 천국에서도 지상같이 고난을 많이 당해서 어 이제 돈 있어 집이야 이러고 겨우 사는 거고, 돈은 또 어떻게 버냐.
쿠폰, 돈은 어떻게 버냐? 이, 음, 쿠폰이 돈이에요. 그 쿠폰을, 쿠폰은 기도, 겨우겨우 기도하고 찬양. 그때 예수님이 안 된다, 무함하도다 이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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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돼. 이렇게 되는데 그게 왜냐 하면, 음, 뭐냐 하면, 어, 집을 엄청 힘들게 짓고 남의 집을 막 뭐 예수님 집을 아이고 힘들, 그 노숙자가 이렇게 뚝딱 뚝딱 집을 짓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에 오만 원 옛, 오 쿠폰 옛다 하는 거, 돈 벌었다 이렇게 쿠폰을 받는 거예요. 돈이 쿠폰이에요. 돈이 쿠폰. 남의 집을 근데 너무 힘들게 지어주고, 어, 남의 집 안 지어주려면 기도하고 그러려고 할 때 예수님이 안 돼! 넌 무한해! 하고 이렇게 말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천국의 벙어리가 기도하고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이 강철 테이프로 이렇게 입을 막으셔요. 그럼 이렇게 돌고 어, 마음을, 마음도 또 차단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어려움 이렇게 돼, 돼요 사람들이. 근데 또 달리 부자는 예수님 이렇게 기도하고 다다다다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어, 이렇게 행복 이렇게 편안히 집에서 사는데 쿠폰은 와 이렇게 많이 있는데 거지는 그와 달리 노숙자는 그와 달리 아 힘들어 이렇게. 그 다음에 볼도 이래요. 볼도 에 해골이에요, 해골. 그 다음에 부자는 저 얼굴 좀 포슬포슬해요. 포슬포슬. 아주 얼굴도 이렇게 이뻐져요. 얼굴도. 어, 천국에서는 또, 어, 망고 주스를 한 개 먹었거든요, 제가. 근데 엄청 맛있었어요. 그게 또 입에 꼴딱 넘어가면서 또 어, 맛이 뭔가 새콤달콤한데 뭔가 이상하다. 이거 세상 음식이 아닌데 이럴 정도로 이렇게 입에 아 이렇게 너무 맛있어요. 음식 겉에는 너무 아름답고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 또 예수님 집 안에는 온천과 사우나에 들어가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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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근데 또 온천에서 잘 수 있게 온천 침대도 마련해가지고 온천 물에서 이렇게 잘 수도 있게 됐어요. 저도 거기에서 놀았어요. 헤헤. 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서는 어, 이 세상에선 어, 야채가 어, 좋은 음식이잖아요. 근데 어, 이 세상에는 껌, 뭐 불량식품 이런 것들은 나쁜 음식이잖아요. 나쁜 음식들은 천국의 반대로 어, 나쁜 음식이 천국에서는 좋은 음식, 좋은 음식이 천국에서는 나쁜 음식 이렇게 돼요. 천국에서는 또, 또 시월 달에 또 퍼레이드 아 이러면서 춤을 추고 난리 법석 이러면서 그러는데 추석날 때 있잖아요. 이 세상 날 추석 때, 때 마귀들이 다 올라오거든요. 마귀들 그날 때는 나가시면 안 돼요. 예수님이 경고 주셨어요. 경고! 천국은 엄청 기름도 넘쳐나고 진짜 너무 아름다운 곳이고 나무 또한 나무에는 또 어, 망고도 어, 딸기도 있네? 어? 이상하다. 귤도 있네? 아니 한 나무에 어, 다 있어요. 자몽도 있고 귤도 있고 뭐야 왜 여기 자두도 있어? 수박도 있고 시끌벅적한데요. 어, 이제 좀 끝나고 싶은데 아, 백화점 좀 자세히 좀 할게요. 백화점 안에는 또 어, 옷이랑 뭐 귀걸이랑 뭐, 뭐 머리끈이랑 뭐 아니면 접시, 성경책, 어, 그 다음에 예수님과 상담실, 성경책도 같이 연구하는 것도 있어요. 백화점. 이렇게 백화점에서 성경 연구해요.
다 있어요. 모조리 다, 세상에 있는 의자도 다 있어요. 그래가지고 좋은 점이에요. 그 다음에 천국에는 또 과자도 팔아요. 그 두 개 파는데, 아니 두 개 파는 게 아니고 어 백화점에 그 뭐라고 엄마? 일 층, 이 층은 일 층은 밥 먹는 곳이고 쪽쪽 이렇게 밥 먹는 곳이고 이 층은 또 옷이랑 그런 데 고르는 곳이고 삼 층은 또, 어, 뭐 삼 층은 옷보단 좀, 어, 머리 자르시기랑 뭐 그런 곳이고 그래요. 사 층, 어, 몇 층까지 있냐고 하면 저거 말을 못해. 너무 너무 높아가지고 백 층이야, 천 층이야. 그래가지고 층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거 일, 이, 삼, 사 이렇게 세어볼 수가 없어요. 만 층이 넘어요. 그 다음에 또 천국에 십자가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어, 교회도 있어요. 교회. 교회 앞에는 이렇게 십자가 이렇게 뚜둥 십자가도 있고 그래요. 그 다음에 또, 어, 교회 안에 의자는, 의자는 엄청 푹신해요. 아, 편안해. 이렇게 의자는 엄청 푹신하고 매일 목사님이 바뀌어요. 그 다음에 또, 어, 또 밖에는, 어, 햇님들도 다 웃어요. 그 다음에 또 음식 만들 때 천국에서 요리사도 있고, 그 다음에 총리도 있어요. 수의대장도 있어요. 딱 세 명 뽑는 거예요. 그 중에 제가 아는 사람이 뽑혔어요. 히히히. 저랑 가까운 친척 아니면, 어, 다른 사람인데 그 사람이 수의대장으로 뽑혔어요. 그 다음에 천국에는 또 이 세상에서 마귀가 이렇게 정보, 성경책에 있는 중요한 말들 빼낸다는 거를, 어, 찬송도 포함으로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이건데 십자가에 이렇게 바꿔 싹 이렇게 십자가 이렇게 나가지고 옛날 찬송으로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천국에서는 이렇게 밑에 지상에 어, 동굴이 빼내간 거가 천국에서 딴딴다라다라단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십자가는 또 보석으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천국에선 강아지들도 있어요. 깡총깡총 뛰어놀고요. <coughs> 그 다음에 또 사슴도 막 놀아요. <coughs> 엄청 <coughs> 엄청 신비로운 세계예요. <coughs> 제가 목이 좀 아파가지고 엄, 엄마 잠깐만 스타파 오 분 좀 주면 안 될까? 그 휴거될 때는 강아지 안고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저가 참 기쁘더라고요. 예수님이 그걸 저한테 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그, 그, 그 천국에서 예수님이 저한테 어, 어, 강아지 올라간다는 이 말을 저한테 주셨어요. 응. 그 다음에 또 천국에서는 무슨 일을 하냐면 일 안 하고 엄청 잘 사는데 거지들은 때때로는 잘 못 살아요. 노숙자들은 어, 거지라기 하기 어, 백화점의 쿠폰으로 집 짓기가 아주 힘들어. 백화점의 쿠폰 겨우겨우 집 지었는데 <gasps> 바로 무너졌네. 아! 응. 왜냐하면 돈이 별로 없으니까. 오, 오 달러 쓰레기 집으로 결국 지었는데 에! 왜 무너졌어? 바로 천국제 어함 우엄하구나 이렇게 엄청 좋아요. 응. 어, 천국의 엄마? 몇 등급까지 있냐고? 엄청 높이 있어요. 등급이, 계급 등급이 엄청 높이 있어가지고 그 중에 거지들은 꼴찌 등급이에요. 노숙자, 그 다음에 부자는 백 등급, 일 등급이에요. 엄청 좋은 등급. 천국에서도 어, 좋은가 안 좋은가 거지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십자가는 엄청 화려해요.
소리 좀 낮춰? 앵. 그, 어, 천국에서는 엄청 맛있는 것도 이렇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천국에 세레머니 데이도 있거든요. 어, 시월 달에 세레머니 데이예요. 천국에서는. 그래가지고 춤추고 난리 나요. 가, 추석 때, 추석이 시월이든가 그렇잖아요. 근데 천국은, 천국은 그와 달리 그때 세레머니 이러면서 놀고 먹고 자고 그래요. 지옥 아닙니다. 그 다음에 또 천국은 엄청 아름다워요. 어떻게 아름답냐면 말로 못 말할 정도로 아름다워요. 그 다음에 또 어, 천국에선 머릿결도 엄청 부드러워요. 저 머리가 엄청 많이 엉켰거든요. 근데 천국에서 올라가면 머리가 엄청 부드러, 부드러워져요. 집을 생각하는 대로 뾰로롱 이렇게 지어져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 지상에서 나는 핑크색 집이 생각하고 싶다. 이렇게 되면 그 천국에서 핑크색 집! 이래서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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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천사들은 또 어, 흰옷 입고 타락한 천사들도 있어요. 타락한 천사들은 나는 좀 예수님보다 더 높고 싶은데 하다가 에? 아! 이렇게 또 지옥에서 에? 아! 아! 이렇게 또 이렇게 천국에서 천사들이 쫓겨나요. 그래서 지옥에서 헤하하하 이래요. 그게 마귀 행동이거든요. 마귀들이 엄청 난리법석하면서 신이 들어왔다! 이래요. 네, 신이 들어왔다고 이렇게 그러면서 신이 들어왔을 때 이 마귀 증명장을 임명합니다. 이렇게 한대요. 어, 그 다음 내용은 또 천국에 이런 꽃들이 엄청 많거든요. 꽃들이. 어, 꽃들이 아주 이쁘고 아름다웠고 천국에서 못하는 게 없어요. 어, 그 다음에 또, 음, 이제 잘 시간이 다가왔으니까 샬롬!